제가 면역을 또 치잖아. 면역을 치면 내 생각에는 이건 나쁘지 않거든. 이렇게 가서 면역을 해제할 수 있는, 근데 블라크를 데리고 가면 이건 오히려 암선인이 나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가보자. 암선인 그거 뭐지? 공격 파란 거 못 씌우게 하는 거 있잖아. 이거를 일단은 씌워주고 두둥 개똥. 저항하면 답이 없어요. 근데 괜찮아. 내 물선인을 으씨. 와, 이거는 예상해도 없던 건데. 와, 이러면 이거라도 먼저 죽이자. 망각 걸고. 오늘 되는 일이 없구나. 수면? 아, 그걸 턴 획득으로 또 푸네. 그럼요. 망각. 그 다음에 얘도 망각. 두두둥. 좋아요. 끝내고 어차피 죽거든 스르르. 아, 그래도 죽나? 지피인데? 이거 일단 죽이고. 안 죽죠? 죽이고 지피? 오케이, 이겼다. 생각보다 이 방덱은 조금 쉬운 게 아닐까. 조금 쉬운 게 아닐까.
조금 쉬운 게 아닐까.
물론 지금 내가 힘들게 이겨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겠지만 아까 저런 비딱 같은 것보다 이게 조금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살짝. 그럴 수 있지. 이건 어차피 두 개만 있으면 내가 이기는 거 아니냐. 퓨퓨. 아, 내 생각에 날빌 있으면 안 됨. 예, 날빌 공덱 자체가 되게 좀 육식? 날빌 자체가 좀 이거 살짝 불순하랑 이 느낌 어때? 얘가 근데 뭘 공격할지는 모르겠는데 뺏는다고 치고 그럼 힐이 없는데 너무 뒤가 없지 않나? 힐할 거를 하나 넣어서 이렇게 치면 뺏는다 치고 가보자. 아! 이게 없지. 텐데지로 가자. 여기에서 무릎을 집어넣는 거야. 응. 아, 근데 조금 애매한 게 생각해보니까 호울이 거를 아, 에바였네. 에바였네. 아, 제가 저렇게 잘릴 거라고는 미처 생각을 못했는데 일단은 얘부터 뺐고 느리게 만들고 안 느려지고 세고 난리 뚜두둥 공격력 뺐고 일단은 힐하고 으씨!
아, 진짜 하기 싫다. 오늘 점령 너무 하기 싫다. 이거를 죽어도 애들이 다시 살아나는 게 좋은 것 같아. 그러면 풍두루랑 뚱뚱한 애랑 풍두루랑 내 생각에는 그래야 돼. 이거 한 방에 가도 뭔가 살릴 수 있는 애들이 필요해. 풍팡이랑 풍두루랑 힐을 하면서 딜을. 해제로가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안팡이 어때? 이게 막 반각 같은 거를 저거 불 저거 때문에 못 거니까 그러면 한 방에 안 갈 수 있는 애들 이렇게 살아나잖아? 살아나도 저렇게 죽으면 답이 없기는 한데 아씨 너무 센 거 아닙니까? 진짜 아준나! <laughs> 죽겠다 진짜. 오늘은 날이 아닌가, 뭔가 안 풀리는 날인가. 그럴 수 있지. 어떻게 사람이 맨날 어? 그러면 뭘로 깨는데? 잠깐만. 그러면 블라클을 데리고 가보자. 블라클이랑 아 근데 어차피 다 한 방에 갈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세지? 얘가 그나마. 그리고 풍아프를 데리고 가면, 근데 이렇게 데리고 가면 내 풍아프가 한 방에 잘리면 어떡하지? 제가 풍내제가 누굴 때릴지를 모르겠는데. 개새끼야. 안 되겠어. 오늘은 그냥 혹시 모르니까. 아이고 물 얘가 너무 튼튼한 거 아니냐고. 기절. 개똥. 켜? 아, 이거 뭘로 깨지?
아, 오늘은 일도 안 되고. 그래서 이제 내 턴. 이야. 이야. 그렇지. 그럴 수 있긴 한데, 룬을 얼마나 좋게 준 거지? 좋겠다, 룬 좋아서. 내 거 6마리 남았는데? 내가 그걸 엄청, 이거랑, 불선인? 저걸 뭘로 깨지? 방어 무시잖아. 그러면 아무리 뚱뚱해도 내가 맞는다는 건데. 불선인? 불선인을 가보자. 불선인이랑 생각이 안 나는데. 왜 이렇게 빠르고 센 거지? 근데 불린을 데리고 가도 어차피 무리프가 3단으로 때리니까 불린이 풍래지한테는 안 죽을 것 같은데 무리프한테 죽을 것 같단 말이야. 아, 그 방대 개킹 받네. 그러면 죽었다 살아나는 애는 이제 없는데. 얘를 데리고 가도 근데 얘가 어차피 얘한테 맞아서 한 번에 가면, 와, 이건 어떻게 깨는 거지? 재우는 좋은 방법? 근데 얘도 한 방에 풍래지한테 간다면? 딜은 누가 넣냐? 아니면 내가 아예 빨라야 되는데 아예 빠를 자신도 없는 걸. 그럼 내가 느리다는 건데. 이것도 한 방에 가면 어떡하지? 이거 맞냐? 안 되겠어. 오늘은 못하겠어. 여기까지.